근데 행동만, 수현이가 보이는 행동만 보고는 좀 믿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행동을 보고는 이제 믿기 어려울 것 같지만 정인이의 입장에서는 정인이가 이제 믿는다 그라고 얘기한 게 이제 어쨌든 진심이기 때문에 그럼 얘는 왜 믿는다고 했을까? 만약에 그냥 현실이어도 정인이가 보고 있는 그 수현이의 진심을 본다면 믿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사실 되게 어려운 상황이잖아요. 엄청 어려운 상황인데 저 같으면은 진짜 포기하고 싶으면 이미 여기 봉선에 없을 것 같거든요.
음,
네, 근데 얘는 어찌됐든 3년을 내리 그 힘들다고 하면서 여기 있었고 그리고 어쨌든 살아가잖아요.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얘 안에 되게 잘 살고 싶고 되게 좋은 음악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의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정인이가 생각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네, 믿을 수 있지 않을까.
음.